오늘 보여드릴 건 앞에 보이시는 HG 빌드 파이터즈에 등장했던 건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라는 제품입니다. 박스 아트의 레드워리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의 모습이 박력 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물론 빌드파이터즈 작품을 안 봐가지고 어떤 활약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빌드파이터즈 빌드 제품 같이 애들이 만들어가지고 전투하고 하는 그런 제품이겠죠. 근데 이게 보면은 2015년도에 나왔던 제품인데 이게 건담 베이스에 가니까 신제품 옆에 있어가지고 하도 이제 제품이 이제 특이한 제품들이 별로 없고 해가지고 제가 물론 이 건담 제품이 이뻐가지고 빨간 색깔의 이 건담 제품이 이뻐서 구입을 했지만 이 재발매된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신제품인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그런 소소한 에피소드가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박스 아트 앞에 모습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보면은 각종 모습들이, 액션 포즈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측면에 이런 식으로 로고 이미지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앞뒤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설정들도 나와 있고 박스를 개봉해보면 이것도 언제 조립했는지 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딱 비닐에 넣어놨습니다. <coughs> 확실히 요전에 보여드렸던 피규어라이즈 그 걸프라 제품 보다가는 뭔가 좀 안정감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좀 듬직듬직 하잖아요. 각종 빈 파츠들하고 다른 거 손하고 나와 있고, 스티커는 요 눈 부분이랑 요 카메라 부분 같은 데는 붙였는데 요 이제 SK라고 적혀있는 요 스티커는 붙이지 않았습니다. 어깨 같은 부분에 붙이게 되어 있었는데 왠지 좀 뭔가 붙이면 좀 중국스러운 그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산뜻한 밋밋하지만 요 좀 투박한 모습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안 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뉴얼 들어가 있고, 일단 매뉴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은 이렇게 한 장으로 접혀져서 들어가 있고 앞에 박스 아트와 설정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만들어 가지고 경기를 하는 그런 건담이겠죠. 건프라겠죠.
야, 이거 웨폰 이거는 뭔 조합이 이렇게 되게 조합 방법이 되게 많네요. 뭐 이런 식으로 막 꼽고 앞뒤 모습 이렇게 나와 있고 가동되는 거 이렇게 나와 있고 다른 라인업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ustomize, 옛날에 나왔던 MG 퍼펙트 건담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퍼펙트 건담도 다행히 재발매가 돼가지고 만들어 봤었는데 그 박스 저 깊은 곳에 있어가지고 못 꺼내고 있습니다. 러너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HG답게 뭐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조립을 해가지고 완성을 합니다. 무장도 만들어주고, 이 무장 조합 방법이 참 많네요. 요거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예전에 관심 없게 봐가지고 완성된 제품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장도 다 꼽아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비닐에 담아놨었네요. 이 무장 부분을 일단 좀 빼놓고 살펴보면은 되게 간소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거 쉴드는 SD에서 빼왔나? 되게 조그만 거 달아놨네. SD 건담의 거 빼온 것 같습니다. <coughs> 이런 식으로. 비록 빌드파이터즈는 안 봤지만, 그리고 이 신제품은 아니지만 이 재발매가 됐을 때 이 완성된 거 전시되어 있는 거 보고는 이 빨간 색깔의 외형이라 가지고 되게 좀 신박했었습니다. 뒷모습 요렇게. 이 발바닥도 되게 간략하지만 디테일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 게 괜찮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뭔가 되게 막 리파인이라고 하나, 뭔가 파져 있는 부분들이 없이 그냥 좀 뭔가 투박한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제 취향이고, 여기서 좀 더 뭔가를 원한다고 한다면 조금 더 이제 몸도 그렇고 좀 여기서 한 1.5배 정도 옆으로 더 두꺼웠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취향을 한번 말해봅니다.
여기도 뚫려 있는 게 왠지 빈 파츠 같은 거 꼽힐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도 뺐으니까 여기도 빼줘야 되는데 원칙적으로 그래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소체만 보기로 했으니까 일단 처음에는 <clears throat> 좀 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눈 부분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건담 같으면서도 뭔가 좀 맹한 느낌도 있고, 입 부분도 없고 앞에 마스크 부분도 그 페이스 슬릿이라고 하나 그 부분도 안 보이고, 오히려 저는 그 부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부분은 파츠 분할로 해준 점이 되게 좀 좋았습니다. 빨간색도 여기 이렇게 빨간 색깔이 있고 요 가슴 부분이라든가 요런 가슴 부분 밑에 스커트 부분 요런 부분은 되게 더 진한 빨간색이거든요. 옆구리 보면은 요 색깔이랑 요 중간 색깔이랑 다 조금 다른 느낌이 들잖아요. 실제로도 다릅니다. 이게 만약 MG였다면은 요런 이제 버니어 같은 부분도 다 분할이 되어 있겠죠. 요게 나올 이제 재발매될 당시에 MG 부분도 있었는데, 요때가 이제 제가 슬슬 이제 프라모델 할 시간이 없어져 가던 그때라 가지고 특별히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요 버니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가동을 하네요. 저는 이렇게 뒷부분 이렇게 버니어 달려있는 부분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사이버 포뮬러 보면은 이렇게 부스터 팍 쓰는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가동을 해주면 더 좋죠. 이제 요 위쪽에 달려있는 플랩까지 이렇게 딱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라 그러면 진짜 좋아하죠. 예전에 그 HG 메사 제품이 아마 뒤에 부분이 조금 작긴 했지만 플랩까지 다 가동을 하는 거라 가지고 꽤 마음에 들었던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오래된 제품을 지금 보여드리는 거라 가지고 조립한 지 꽤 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한번 설명서를 살짝 보고 이제 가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부분 다른 퍼스트 건담 HG 정도로 움직여줍니다. 전혀 거리낌 없이 들어주는 거 요 정도 들어줄 수 있고, 숙여주는 거 요 정도 숙여줄 수가 있습니다. <coughs> 요 부분은 어깨 요 이제 요 버니어 달린 부분은 이렇게 뒤로도 밀어줄 수가 있고, 요것도 이렇게 가동을 하네요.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뒤로 해놔도 괜찮네요. 어깨에 이게 없으니까 또 이제 이렇게 퍼스트 건담 같이 되게 좀 단순하지만 투박한 멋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깨는 폴리캡으로 해가지고 볼관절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 정도 살짝살짝 움직이고, 물론 돌아가는 거 잘 돌아가고요. 옆으로 들어주는 거 이 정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 팔뚝에도 이런 식으로 관절이 있어가지고 축관절이 있어서 잘 돌아갑니다. 팔 접어주는 거 이중관절로 이런 식으로 잘 접어주고, 요 손은 이제 볼관절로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역시 그 걸프라 보다가 개인적인 취향은 요런 상태의 건담인 것 같습니다. 스커트는 여기 걸려가지고 잘 돌아가지는 않지만, 않지만이 아니라 잘 안 돌아갑니다. <laughs> 좌우로 움직이는 거 없고요. 스커트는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줄 수 있습니다. 옆에도 이 정도. 특별히 가동을 많이 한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괜찮네요. 스커트가 많이 안 올라간 것 치고는 그래도 90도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다리 이중관절로 이 정도 접히고 생각보다 많이 안 접히는 느낌입니다. 여기는. 발목은 위쪽에도 관절이 있고 발목도 이중관절로 되어 있는데 되게 뭔가 가동을 많이 해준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발목 이런 식으로 접지할 때 도움 되도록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고, 뒤로는 스커트가 따로 안 움직여가지고 가동이 안 됩니다. 이 친구 관련된 무장으로는 이렇게 칼도 달리고 이렇게 뭔가 <clears throat> 라이플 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있고요. 이것도 지금 어딘가에 결합이 안 돼가지고 요것만 있는 느낌인데, 긴 블레이드 같은 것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주카 제품, 아까 스티커가 이 바주카의 카메라 부분이네요.
그리고 또 이런 파츠가, 이건 먼저 게틀링이네요. Gatling gun입니다. 뒤로는 또 그냥 라이플이네. 앞뒤로 쏘는 건가? 손에 쥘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손잡이 부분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넘겨줄 수도 있고 이쪽으로 넘겨줄 수도 있고, 여기는 이제 백팩에 고정하는 부분이고, 손 파츠는 이런 식으로 한 쌍씩 들어가 있습니다. 주먹 쥔 손이 있고, 이런 식으로 주먹 쥔 손이 있고, 살짝 무장을 쥘 수 있게 좀 펴고 있는 손이 이렇게 같은 주먹손이지만 이렇게 한 쌍씩 들어가 있습니다. 목이 말라옵니다. 이런 파츠도 하나 남고요. 빈 파츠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긴 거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짧은 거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빼고 꽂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모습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일단 사진으로만 보여드리고 저는 이 기본적인 모습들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괜찮네요. 이렇게 게틀링 들고 있고 이렇게. 그러려면은 아까 요 쉴드 부분 가져와가지고 홈에다 다시 꽂아주고, 얘도 손에 요거 갖다 꽂아주고, 이런 식으로 다 분리가 돼가지고 다른 것과 막 결합하고 뭐 그럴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무장이 참 뭔가 조합법이 다양한 그런 캐릭터네요. 이 포즈를 해주고 싶은데 이 무장을 어떤 식으로 조합을 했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거 갖고 이쪽 편에 거는 맞죠? 이런 식으로 해서 밑으로 주먹손 밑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희한하게 잡고 있네요. 근데 헐거워가지고 떨어뜨려 버립니다. <clears throat> 옆에는 이런 식으로 게틀링을 쥐고 있는데 또 떨어졌네.
이 부분은 백팩 고정하는 부분 요거는 빼가지고 반대편에다 꽂아줘도 되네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펼쳐줘가지고 이 백팩에 고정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손에 쥐게 되면은 안정감 있게 잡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사진에 보면은 여기도 이 조인트가 백팩이랑 아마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멍이 아까 요 검에 실드에 달려있던 걸 빼와 가지고 여기 달아준 다음에 잘 펴서 뒤에 백팩에 연결을 해주고 대략 저런 모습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모습을 따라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손을 좀 더 대면은 더 폼 있게 잡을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아무튼 해줄 수 있다는 거. 백팩에 요게 이제 요 조인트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쉽게 고정해 가지고 뭔가 좀 단단한 느낌은 들고 좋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 빈 파츠가 있었는데 빈 파츠를 어디다 꼽아주는지가 안 나오네. 요 팔목에, 손목에 있는 여기 부분에 꼽는 것밖에 안 나오네요. 요 부분, 여기 뚫려있는 부분에 이렇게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뭐 어디다 꼽는지 잘 모르겠네요. 뒷면에 봐도 손에 저기 꼽는 것밖에 안 나와 있고, 뭐 위쪽으로 이렇게 달아줄 수 있겠네요. 어깨 위로 해가지고 라이플을 달아줄 수도 있겠네요. 조인트 연결해가지고. 뭐 아무튼 무장은 이런 식으로 조합이 뭐 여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뭐 뽑고 해가지고 등 뒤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 아까 처음 모습이 제가 꺼낼 때 모습이죠, 이건. 네, 아무튼 오늘은 이런 식으로 건담 빌드 파이터즈에 등장하는 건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 제품 보여드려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시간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 가져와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실드 부분은 분할이 다 되어 있어 가지고 되게 좀 신박한데, 이 너무 작은 게 아닌가. 쉴드가 너무 작다 보니까 팔만 보호해주네요. 아니면 이게 이제 미사일 그 빔 날아올 때 팔로 이렇게 딱딱 하면서 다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의 모습인지. 가운데 조인트 구멍도 있네요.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요 발 허벅지 돌아가는 기믹은 설명을 안 드렸네요. 뭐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세 잡아줄 수 있는데.